안녕하세요. 밥벌이 삼 년차 사례관리 이 년차에 접어드는 사회복지사 지예린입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영주시 노인복지관은 이천십칠 년에 개관해서 영주시 유일 노인복지관으로서 올해 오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저희 복지관은 행복한 어르신을 위해 함께하는 노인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노인복지관입니다. 그럼 이제 사례관리가 정확히 뭔지 저와 오늘 일상을 함께 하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가계도와 생태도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 가계도와 생태도, 그러니까 당사자의 상황을 보다 더 효과적으로 나타낼 수 있어서 오히려 장점이 더 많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점심시간입니다. 오늘 오전에 너무 <laughs> 일이 많아서 굉장히 허기집니다. 같이 가요! 영주 맛집, 영주시 노인복지관. 슈!
소라쌤을 위한 선물이에요.
이거 무겁다. 어, 이거 아직 있네. 이거 아직 있어요, 선생님.
제가 도와줄게요. 쌤 몰라요?
아. 유진쌤같이 같이 나고 있네, 흔들려서.
괜찮아요?
영상은 앞에 살, 잠깐밖에 없을 것 같아요.
흔들려가지고. 예를 들어 프로페셔널 완전 무슨.
어떻게 한 손으로 해볼까요?
어.
<laughs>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서비스를 받겠다는 동의서예요. 어, 이 책은 저희 이천이십일 년에 영주시 노인복지관 사례관리 매뉴얼 책자를 발간해서 지금 발송을 위해서 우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영주시청 노인장애인과로 가고요. 그리고 저희 법인을 비롯해서 저희 산하기관에 가고, 그리고 한국노인종합복지관협회와 그리고 경북지회 산하기관들에게 발송할 예정입니다. 저의 실천 이야기와 그리고 또 부끄럽지만 제가 기록한 것들이 좀 들어있어요. 그래서 뭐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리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면 저희 복지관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우편 발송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 그럼 기다리고 있는 중이세요? 아, 그래요? 아, 이제 안경 아직 여전히 쓰고 계시죠?
를 저번 주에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고요.
아,
이제 치료 과정이나 이제 수술비 지원은 다 됐는지 궁금해서 연락드렸습니다. 방금 제가 상담한 거는 문화복지과를 통해서 의뢰가 됐고, 어르신이 저소득층이라서 수술비 지출에 부담을 겪고 계셔가지고 제가 상담을 하고 한국실명예방재단을 통해서 눈 수술비를 지원하고 이제 수술을 하셨습니다.
네. 아, 어렵다. 짜잔. 오래 만난 거 아니에요? 아, 오육백 일. 야. 아, 맞네. 안녕하세요.
어?
아, 마스크. 요거는 비타민. 요즘 해가 길어져가지고 이제는 여섯 시 반에도 이렇게 밝은 하늘입니다.
공원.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삼 분. 저희 복지관의 모습은 모두 퇴근을 하셨습니다. 저기 야근하는 우대리님 빼고요. 그리고 성우쌤도 빼고요. 저는 야근을 하며 오늘 꾸러미 나누기 상담일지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잊지 않으려고 당일 당일 기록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야근에는 상담일지를 다 끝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퇴근합니다. 노인복지관에서 만나요.